안녕하십니까? 홍익티비의 김상범입니다. 자, 사주팔자를 공부할 때 어떤 도구를 사용하느냐? 아, 자연법을 분석하면서 음양을 공부하게 되고 사상 팔 개 라인을 공부하는 라인이 있다면 사주팔자는 십천간 십이지지 육십갑자를 사용해서 이게 주축이에요. 이거를 주축으로 하면서 오행을 갖다 쓰게 됩니다. 자, 이때 우리가 많이 알고 있는 거, 이 글자 어디서 많이 보셨죠? 부동산에서 주로 이제 갑이 을에게 임대를 놓았는데 병에게 뭐 어떻게 또 했다라든가 하는 걸 글자를 이제 우리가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자축인묘 진사 오미는 이거는 우리가 많이 쓰죠. 쥐띠해다, 소띠해다, 너는 호랑이띠다, 너는 토끼띠다. 이런 것들을 이제 우리가 많이 접하고 있는데, 솔직히 이 글자들을 우리가 가만히 보면은 어디 쓸 데는 없었어요. 너 무슨 띠 한 번만 쓰고 끝인데 너 무슨 띠, 거기 말고는 그렇게 쓸 데가 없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런 글자들이 지구를 분석하기 위한 천문지리 용어였거든요. 그걸 우리가 지금도 쓰고 있는 거예요. 조선왕조 실록을 보면 갑자일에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났고 을축일에 무슨 무슨 일이 일어났고 이 조선왕조 실록에도 써 있고요. 김유신 묘에 가면은 자축인묘 진사오미 동물 그림으로 그려가지고 그 병풍석에다가도 다 돌에 새겨놨고요. 이 글자들이 무지무지 오래된 글자들인데 중국에서 최소한 은나라 시대 때 이제 이미 사용했던 도구를 가지고 사주팔자를 이야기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요 글자들이 항상, 자, 자연은 순환하지 않습니까? 계속 순환해서 뻗어나가는데, 아, 낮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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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밤. 그 다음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봄, 여름, 가을, 겨울. 그 다음에 뭐 인간으로 따지자 그러면 어렸을 때, 그 다음에 청소년기 때, 젊었을 때, 그 다음 늙었을 때 생로병사를 겪는 걸로 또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싹이, 씨앗이 싹이 되고 꽃이 되고 열매 맺고 씨앗이 또다시 싹이 나고 꽃이 나고 열매 맺고 해서 반복되는 이런 상황을 이제 이 글자를 가지고 표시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어느 한 마디를 끊어서 이제 우리가 알아보자고 하는 거죠. 그래서 과거에 이러이러한 공통점이 있어 왔다. 규칙적으로 변하지 않고. 그러면 현재도 그렇게 진행되고 있으면 미래도 예측이 가능하지 않을까 해서 만들어진 학문들이거든요. 그거는 다른 고대 문명도 다 마찬가지예요. 그랬을 때 이제 사주팔자는 요 단어들을 사용을 해서 풀어본다는 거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도 아, 조금 더 크게 그리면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또 갑을병정 무기 계속 반복돼서 가고요. 또 지지는 지지대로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계속 이제 반복해서 가는 흐름을 이 글자를 가지고 표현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 여기에는 어떤 글자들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번 봅니다. 먼저 여기에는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라고 하는 열 가지 글자를 쓰게 돼요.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요거를 십천간이라고 해요. 제가 이제 이 강의를 할 때는 밑에 갑을, 병정 이렇게 한글로 쓰지는 않고요. 한자로만 쓸 거예요. 사주팔자 공부할 때 자주 나오는 단어들은 한 육십 글자밖에 한자가 되질 않아요. 그러니까 한자에 대한 두려움은 아마 그렇게 없을 거예요. 그리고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쓰는 글자는 추려보면은 서른 글자밖에 안 되거든요. 그것도 한자가 그렇게 어렵지 않으니까 한자에 대한 뭐 부담감 이런 건 생각 안 하셔도 된다. 자, 여기에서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일 때 사주 공부할 때 편리하게끔 좀 끊어 읽어보는 것도 나쁘지 않아요. 공부할 때 저랑 같이 끊어 읽어봐요. 두 글자씩 끊어봅니다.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요렇게 이제 끊어 읽으면 나중 공부하기가 편해요. 근데 갑을병, 정무기, 경신, 임계 이러고 이제 이상하게 나눠 갖다 붙이면 이제 공부하는데 나중에 헷갈린다. 그래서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요렇게 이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요게 이제 계속 반복돼서 가는 거예요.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쭉 가는 거예요. 그 다음 지지는 한번 볼게요.
지지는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인데, 요거는 십이 지지가 나온 거는 거의 뭐와 똑같으냐 하면 일 년을 열두 달로 나눈 데서부터 맨 처음 시작을 해요. 자, 우리가 이 글자들을 한 글자 한 글자를 볼 때 한 달 한 달로 생각을 하시라고요. 일월 달이다, 이월 달이다, 삼월 달이다. 그게 나중에 이제 년으로 가서 자년이다, 축년이다, 뭐 인년이다. 또 어떤 날은 자일이다, 축일이다, 인일이다. 또 시간대로는 자시다, 축시다, 인시다 이렇게 변화를 하지만 맨 처음 만들어진 건 열두 달부터 시작을 하게 돼요. 자, 그러면 이때 우리가 일월 그러면 추워요, 더워요? 춥다는 걸 느끼고요. 칠월 그러면 덥다라는 거를 그냥 오래된 습관에 의해서 느끼는 거죠. 근데 일이라고 하는 숫자에 칠이라고 하는 숫자에 춥고 덥고라고 하는 논리가 있습니까? 없죠. 오랜 습관 속에 일월, 칠월 그러니까 춥고 덥고가 있단 말이에요. 자, 여기에서는 자월, 축월. 아, 여기 한글로 한 번은 써드릴게요. 자, 축, 인, 묘, 진, 사, 오, 미, 신, 유, 술, 해 이렇게 되는데, 요때가 대략 언제쯤이냐면은 양력으로 십이월이에요. 그 다음에 축월이 대략 일월 달이고 이월 달이고 삼월 달이고 사월 달이고 오월 달, 유월 달, 칠월 달, 팔월 달, 구월 달, 시월 달, 십일월 달이 된다. 이거를 음력에서는, 음력에서는 동짓달, 이쪽은 섣달, 그 다음에 정월달, 그 다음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이렇게 쓰고 있어요. 근데 제가 논리를 다 설명드리겠지만 일단 외우시는 방법은 요거는 이제 그 동지, 동지를 기준으로 이제 시작이 된 건데 사주팔자에서는 입춘을 기준으로 시작하는 방법론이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맨 처음 외우실 때 어떻게 되냐면 이것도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 이제 계속 이것도 반복돼서 나갈 거니까 외우시기 편하게 요 앞에 두 글자를 자축을 이 뒤에다 갖다 붙이세요. 이 뒤에다가 딱 갖다 붙이세요. 그러면 여기가 자축이 되고 양력으로 십이월 달, 일월 달, 여기가 동지달, 이제 섣달이 되겠죠. 그래서 요 앞에 것들을 조금 지워주시고 요걸 지워서 요렇게 요렇게 열두 달을 요렇게 쪼개보는 거예요. 그러면 아, 자축인묘진사오미 신유술해 이렇게 외웠던 것들을 이제 그렇게 외우시지 마시고요. 인묘진, 이 석 달은 무슨 달? 봄 석 달. 그 다음에 사, 오, 미 하면 여름 석 달. 신, 유, 술 가을 석 달. 그 다음 해, 자, 축 하면은 겨울 석 달. 요런 식으로 외우면 나중에 공부하기에 무척 편해집니다. 자, 저랑 같이 한번 가보겠습니다. 인묘진 봄. 물론 이때는 인월 한 달씩이라 그랬죠. 인월, 묘월, 진월, 봄 석 달, 사오미, 사월, 오월, 미월, 여름 석 달, 신유술, 가을 석 달, 신월, 유월, 술월, 가을 석 달, 그 다음 해월, 자월, 추월, 해자축, 겨울 석 달. 요렇게 정도는 일, 이제 외워주시는 게 편하세요. 우리가 영어를 알려고 해도 알파벳 스물여섯 글자는 쓸 줄 알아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뭐 읽든 쓰든 할 때 다 우리가 필요한데 여기에서 쓰는 글자는 총 몇 글자예요? 십천간 열 글자와 그 다음에 십이지지 열두 글자를 가지고 총 스물두 글자 놀이에요. 그러니까 그 중에 아는 글자도 몇 글자 있으실 거잖아요. 또 어떤 분들은 이미 다 알고 계시는 글자들일 거고. 그러니까 요 글자는 여러분들이 직접 쓸 수 있을 정도로 갑을병정 무기 경신 임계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 요거는 직접 여러분들이 쓰실 수 있을 정도로 연습을 하고 제 강의를 들으시면 좀 더 수월하게 강의를 들으실 수 있겠다. 자, 다시 한번 갑을, 천간은 어떻게 외운다고요? 두 개씩. 갑을, 병정, 무기, 경신, 임계. 지지는 어떻게 외운다고요? 자축을 뒤로 돌려서 인묘진 봄 석달, 사오미 여름 석달, 신유술 가을 석달, 해자축 겨울 석달 이런 식으로 입으로 좀 익어 놓으시면 이 공부에 좀 더 많이 쉽게 접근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